성탄 찬송을 아주 잘해줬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난 성탄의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동안 지구 곳곳에서 수많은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한 달 동안에 이 라디오 방송에서 핸델의 메시아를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 찬양이 아무튼 세기의 불후의 명작인데 아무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계속 그 합창을 해요. 할렐루야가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런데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하냐. 숨이 멎을 때까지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찬송을 했습니다. 여전히 이 지구상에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오늘도 그 소식을 들은 여러분 모두가 하늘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가 세례식을 또 베푸는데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들이 또 탄생하는 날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good news예요. Good news, 좋은 소식. 어디에도 좋은 소식이 쉽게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지구상에 수천 년 동안 좋은 소식으로 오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때로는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고 잠깐 동안 좋은 소식, 뭐 집 사서 좋은 소식, 차 사서 좋은 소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인류에게 이렇게 영원토록 좋은 소식을 안겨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말도 나온 거예요. 복음은 기쁜 소식인데 유앙겔리온인데 이게 옛날에 그, 어, 그 당시에는 어떤 사람한테 썼냐? 황제에게 후세가 태어날 때 쓰던 단어예요. 그래서 막 전령들이 막 뛰어가가지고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이걸 외치던 그런 말씀을 복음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복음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인류에서 역사들이, 역사를 경험한 모든 분들이 지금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다 영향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가 몇 년이에요? 서기라고 그러고요. 주후라고 그러죠. 주후. 이천이십오 년 주후. 주후가 뭐예요? 예수님이 오신 후 이천이십오 년. 그 전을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주전, 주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거꾸로 가요. 거기서부터는 일 년, 이 년, 백 년이 이백 년이 더 뒤에 있는 걸 얘기해요. Before Christ.
주후 아노 도미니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의 이 탄생이 이토록 역사의 분수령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 이게 우연히 된 게 아니라 성경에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하신 역사를 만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여러분 그 아우구스토 황제, 로마 시대거든요. 예수님 탄생하신 시대가 로마 시대인데 그때 아우구스토 왕이 호적을 명령했어요. 모든 사람들을 적을 올려라 라는 거예요. 호적해라. 왜? 세금을 많이 걷어야 되니까 사람을 호적하라. 그 시기예요. 그 시기에 요셉은 마리아랑 약혼을 했어요. 그 약혼을 했는데 약혼한 사이도 이제 사실혼 관계에 들어가니까 이제 호적을 해야 돼, 올려야 돼. 그런데 예수님을 잉태한 상태예요. 임신해서 이제 언제 날지 모르지만 고향, 다윗의 족속들의 고향인 요셉의 고향이 어디냐, 그 본적이 어디냐, 베들레헴이요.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하러 갔어요. 그러니까 뭐 그 당시에 이렇게 뭐 조그만 도시이긴 하지만 그 도시에도 사람들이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뭐 여관이 뭐 많겠어요? 여관이 조금 준비가 돼 있었겠지만 여관은 다 찾고 이제 갈 데가 없어가지고 임시로 머물 처소를 찾다 보니까 소 외양간이에요. 외양간. 양들의 우리인지 아무튼 말의 우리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 외양간이, 외양간을 여러분 아시는 분, 요즘 세대들은 모를 거예요. 휴대폰을 들고 뭐 이런 시대니까 소를 키우질 않고 뭐 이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외양간은 보통 바깥에 한쪽 귀퉁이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소가 거기서 똥도 싸고 잠도 자고 다 그래. 그래 짚이라는 걸 깔아놓죠. 짚을 깔아놓으면 거기서 먹고 마시고 뭐 자다가 어, 똥 싸면 뒤로 나가고 뭐 이렇게 해서 가, 먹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구유가 하나 있어요. 구유. 구유라는 거는 소의 밥통이죠. 양들의 밥통을 얘기하죠. 나무로다가 이렇게 파가지고 해놓은 밥통인데 거기에서 어, 소들이 서서 밥을 먹고 뭐 양들도 밥을 먹고 그러는 밥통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냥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그 구석탱이에 가서 아무튼 쪼그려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진통이 온 거예요. 마리아가. 해필 그때. 아니 그 많은 날들을 놔두고 왜 해필 그때 오셨을까? 조금 말이야 그 며칠 있다가 방 좀 빈 날 오면 좋을 텐데 기다려 주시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아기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아기를 낳고 나서 어디다가 놓을 데가 없어갖고 어디에 놨다고요? 구유에 뉘었다라는. 강보라는 것은 뭐 아무튼 아기 배내 쪼고리 같은 데다 싸가지고 구유에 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이 이렇게 비천해요. 사실 베들레헴이란 도시도요, 뭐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아 이왕이면 강남에서 좀 태어나지, 저 시골 구석에 베들레헴에 가서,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떡집이요, 떡집. 우리나라에도 병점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 병점이 떡병자거든요. 그, 그, 그 비슷한 데예요. 아무튼 예, 지나가다 아무튼 방앗간이 있는 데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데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것도 말구유에서. 아, 정말 인생도 이렇게 기구해 보여요. 그런데요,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이 마구간에 태어나신, 말구유에 태어나신, 말구유인지 양구유인지 뭐 소구유인지는 잘 몰라요. 그런데 아무튼 구유에 누였어요. 외양간에서 구유에 누여서 태어났는데 여기에 의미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께서 구유에 왜 오셨을까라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간단간단하게 들으면서 여러분 이 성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는요, 예수님께서 왜 거기에 왔냐, 왜 베들레헴 마구간에 그 구유에서 태어났을까라고 얘기하면 하나는 낮아짐을 가르침이에요. 아까 기도하시는 원로 장로님들도 계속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 성탄은 일반적으로 다 알아요. 낮아짐이에요, 낮아짐. 예수님이 뭐 왕궁에 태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그 정도 능력이 없어요? 마리아한테 뭐 길을 지시해가지고 좋은 데 가게 하고 주인의 마음을 움직여갖고 거기 좀 이렇게 문을 쫙 열어가지고 왕궁에 가서 태어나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가장 천한 곳, 가장 낮은 곳에 가서 태어나게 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늘 보좌에 하늘의 하나님, 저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들을 보냈는데 가장 밑바닥인 구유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구유에. 낮아짐을 가르치는 거예요. 낮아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은요, 처음부터 이 교만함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인간을 처음에 창조해놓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해놓고, 야 너희는 이렇게 내 말대로 잘 살자, 사이좋게 살자 그랬는데 처음에 한 게 뭐냐면 뱀이 와서, 사탄이 와서 유혹한 게 뭔지 알아요? 아니요, 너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라는 거예요. 그 얘기에 헛가닥 넘어갔어요. 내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에 넘어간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의 일생에 죽음이 왔고요, 비참한 인생, 싸움이 벌어지게 되고요. 그때부터 인간의 삶은요, 분열이 생기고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도 한번 가만히 보세요. 높이 올라가려고 높이 올라가려고 싸우고 싸우면 세상에는 평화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강남으로만 몰려들어봐요. 맨날 그 싸움 막 집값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눌러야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난주까지 우리 말씀 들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고 그랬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고 섬기려 하고 도리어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처럼 낮아짐의 원리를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겸손은요, 존귀의 앞잡이래요. 하나님이 존귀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너를 낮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요, 그렇게 어려운 단어인데요, 정말 어렵게 느껴져요. 아, 나도 높아지고 싶어. 나도 대우받고 싶어. 교회에서 만약에 전부 다 여러분들이 인사를 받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면 어떡할까? 저게 나한테 인사를 안 하네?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봐요. 여러분, 여기는요, 지옥같이 되는 거예요. 지옥이 뭐냐? 서로 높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먼저 인사를 해봐요. 그러면 거꾸로 저쪽에서 또 인사가 와요. 자, 이게 뭐예요? 아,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가 저분보다 나이도 어리지, 나이도 많지만 내가 먼저 인사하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저 사람은 당연히 인사할 테고요. 여기는 화목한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렇게 높여보세요. 내가 낮아지는 것 같죠? 아니에요. 높여보면 내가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로 높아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는요, 만삭되지 못한 자다 그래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얘기를 해요. 나는 정말 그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못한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권면을 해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만 우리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오셔서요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뭘 못하겠어요. 근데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에서 모든 무릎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유로 오신, 가축의 구유로 오신 예수님을 탄생을 축하하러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멀리서도 오시고 막 오래간만에도 오시고 다 오셨는데, 예수님의 이 낮아짐의 원리를 깨닫고 나도 낮아지는 삶을 사셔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하늘의 역사, 천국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왜 그러면 구유에 오셨을까? 왜 베들레헴이 쬐끄만 데 오셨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 모든 사람을 만나주시기 위해서요. 모든 사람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만약에 예수님이요, 왕궁에 오셨다고 그러면요, 왕족들 몇 명하고 귀족들 몇 명밖에 만날 수가 없어요. 못 들어가요. 그거 다 잠궈놓고요, 경비병이 쫙 지키고요, 아무도 못 들어가요. 그런데 구육관에 오셨어요. 거긴 누구 올 수 있어요? 누구 갈 수 있어요? 여러분, 다 갈 수 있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괜찮아요. 못 배워도 괜찮아요. 가서 만날 수 있어요. 아주 막 고급스러운 사람들도 자기가 낮추기만 하면 갈 수 있는 데가 외양간이잖아요. 자기 자존심만 버리면 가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기에 온 뜻이 귀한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만날 수 있어요. 짐승들이 머무는 데인데 뭐 누군 못 가. 가난하면 어때? 못 배웠으면 어때? 부족하면 어때? 아, 그 뭐 동물 봐도 못하겠어 내가? 가서 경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다, 누구든지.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러잖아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잘 못 다가갔단 말이에요. 제사장을 내보내서 가고, 어? 그나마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갔다가 우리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에서 멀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하나님을 멀리한 거예요. 교회 가다가 막 가다가 이게 아, 나 같은 사람이 가도 되나 막 이런 생각에서 안 가기 시작하니까 점점점 내가 이렇게 죄 짓고 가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점점점 멀어져. 그러면 멀어질수록, 하나님 앞에 멀어질수록 하나님의 복은 당연히 멀리 떠나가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셔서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내려오셔서 직접 우리를 만나주신 거예요. 만나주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너무 그 이 고귀한 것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뭐 재벌들도 보면 뭐 클래스가 다르다는 둥 뭐 이런 얘기하면서 구별하고 그러는데요, 우리 주님은요 그런 구별 원하지 않았어요. 누구나 다 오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요 늘 뭐 이렇게 멋지게 져놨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냥 누구나 다 와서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런 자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는 대로 예수님 제자들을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 뭐 비린내 나고 뭐 어부 막 사회의 밑바닥 계층들 다 불러가지고 그 사람들 데리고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뭐 엄청난 사람들 데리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그냥 내가 필요하다고 하면, 나를 그 은혜 주신다고 하면 다 데려다 쓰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잘 배우고 뭐 이런 사람들이 꼭 쓰이는 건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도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도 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십구 절까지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무 육체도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다 같아. 도토리 키재기. 여러분 도토리 키재기가 무슨 말인 줄 알죠? 다 똑같은, 하나님이 다 사랑하시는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지식이 있거나요 재물이 있는 분들입니까? 여러분 주일날 교회 오시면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부족하고 나는 뭐 몸도 약하고 가진 게 없으세요? 그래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섬기기를 바랍니다. 주님은요 누구든지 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저 머리 숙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여러분 모두의 삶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 받아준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도 다른 사람들을 차별 없이 이렇게 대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이 성탄의 아침에 느끼게 되기를, 그런 삶을 살아보려고 애쓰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베들레헴 구유에 오신 이유, 여러분 이 구유가 뭐예요? 여물통이에요. 이 가축들의 양식을 담는 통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 인생의 양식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 그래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아까 베들레헴이 떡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쪽에 오신 이유도 그런 하늘의 영적인 의미를 주려고 한 거예요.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 육신은 밥을 먹으면 건강해지고 살아나는 거예요. 혼은 정신이에요. 정신은 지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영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양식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도 합니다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땅에서 이 양식이 뭐가 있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요, 성찬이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먹으면서 여러분들이 배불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오신 이유가 뭐냐? 이 영을 풍성하게 해주려고, 풍성하게 생명을 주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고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피가 바뀌고 삶이 바뀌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귀하시고 높으신 분이 이 땅에 오실 때 아주 높고 높은 데서 낮은 낮은 곳으로, 베들레헴 아주 작은 도시로, 그것도 구유에 오셨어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우리로 하여금 낮아짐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모든 사람 누구든 예수님 앞에 올 수 있게 하시려고, 동방 박사가 됐든 가난한 목자들이 됐든 간에 누구고 와서 찬송하고 예배하고 그분의 은혜를 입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서 늘 영혼이 풍성해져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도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여러분 삶이 되기를 이 성탄절 아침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귀한 생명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의 그 기쁨을, 그 탄생의 기쁨을 모두가 다 예수님과 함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